네, 우유부단한 남편과 사는 아내의 스트레스, 네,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라는 주제입니다. 결혼 십 년 차 되었고요. 삼십 대 후반의 아내, 어, 가명을 음, 제가 민정씨라고 하겠습니다. 요즘 너무 답답해요. 어, 예를 들어서 여보, 주말에 어디 갈까? 어, 당신이 알아서 해. <laughs> 어, 여보, 저녁에 외식하고 싶은데 뭘 먹었으면 좋을까? 어, 아무거나 당신이 알아서 해. <laughs> 이 남편 매사 결정을 미루는 사람입니다. 회사에서도 가정에서도 늘 나중에 혹은 당신이 정해라는 말이 먼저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남편을 둔 아내의 스트레스는요, 생각보다 사실 크거든요. 왜냐하면 늘 모든 걸 혼자 결정해야 하고 결과가 나쁠 때는 남편 왈, 나는 당신이 하자는 대로 했을 뿐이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고는 모든 책임을 아내에게 밀어버린다고 아내는 한숨을 쉬며, 어, 하소연을 했습니다. 결국 아내는 이 집의 리더이자, 어, 돌봄자이자 기획자의 역할까지, 혹은 연출자, 감독, 모든 역할을 떠안게 되고 뭐가 잘못됐을 때도 다 본인이 떠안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즉, 무능해서가 아니라, 어, 이런 남편들은요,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하나는 타고난 기질적인 성향에 의해서 결정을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살아오면서 자기가 어떤 결정을 했을 때, 아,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 비난을 받는 것이 두려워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남편, 아, 우유부단함 뒤에도 틀리고 싶지 않은 두려움, 틀렸을 때 오는 비난에 대한, 아, 두려움을, 어, 있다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즉, 무능해서가 아니라 상처받기 싫어서 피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아내가 대신 결정하고, 어, 잔소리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첫째, 작은 결정부터 맡기시고, 이런 주말 식사 메뉴는 당신이 정해줘. 어, 작은 선택을 반복하면 책임감이 서서히 생기겠죠. 둘째는요, 결정에 대한 긍정적 피드백을 주십시오. 당신이 결정한 거에 우리가 따르길 참 잘했어. 정말 너무 좋은 결, 어, 결정이어서 뭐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는 거죠. 아, 어, 칭찬이 곧 자신감이 되는 거죠. 세 번째는요, 둘이 함께 경청하는 훈련을 하는 게 참 바람직합니다. 백 퍼센트 맡기지도 마시고 백 퍼센트 대신하지도 마세요. 함께 정하는 관계가 진짜